인간의 역사를 보면 대부분의 나라가 한 500년 이상을 못 갑니다. 세계 역사를 보더라도 그 범위 안에 있는데 유일하게 로마 제국은 1000년을 간 왕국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로마 제국 사람들은 로마는 영원한 나라가 될 것이다, 이렇게 믿고 또 그렇게 살았어요. 근데 그 로마도 반달족의 침입을 받아서 망하게 됐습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아주 엄청난 패닉에 있었고 그 잘못을 기독교에 돌렸습니다. 기독교를 들어와서 우리 국가를 이렇게 망쳤다. 그런 시기에 여러분이 잘 아는 성 아우구스티누스 교부가 신의 도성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Civitas Dei, 하나님의 나라. 그 책에서 이 세상에서 영원한 나라는 없다. 영원한 나라는 하나님의 왕국이다. 이렇게 저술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기 때문에 영원할 수밖에 없어요. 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는 구약에서 이렇게 신약을 쭉 보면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나라가 영속되고 주님께서 다시 오심으로 모든 이 세상은 끝이 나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게 된다. 오늘 여기 보면은 이 사무엘하 전반부, 사무엘하가 거의가 이 다윗 왕의 치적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이제 왕이 돼서 자기는 이 백향목 궁에서 이렇게 거하고 이렇게 있으니까 하나님은 장막에 계셨습니다. 장막. 그래서 이 나단 선지자에게, 아니, 하나님은 저 장막에 계시고 나는 왕궁에 있으려니까 너무 참 힘들다. 내가 새로운 왕궁, 하나님의 성전을 짓겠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내가 언제 궁에서 거한 데 봤냐. 뿐만 아니라 다윗 너는 피를 너무 많이 흘렸기 때문에 성전을 지을 수 없고 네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것이다. 그래서 이 성전을 지을 수 있는 모든 물자를 다윗이 다 준비해 놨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이렇게 자기 그 처지와 과거에서 지금까지 이렇게 왕이 될까지 되돌아보니까 다윗은 목동이었습니다. 뭐 큰 사람도 아니고 다윗은 장자도 아니고 막동이었어요. 들에서 양을 치는 그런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그런 다윗을 부르셔서 왕으로 기름 부으셨다. 그래서 다윗이 그걸 생각을 너무 내가 무엇이간데 주님께서 이렇게 높이셨습니까? 내가 무엇이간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다윗과 그 자손들에게 영원한 언약을 삼으신 겁니다. 어떻게 했냐? 이스라엘, 말하자면 너 다윗과 그 자손은 내 아들이 되고, 아니, 내가 아들이 되고 나는 그들의 아버지가 된다. 이건 굉장히 큰 축복입니다. 하나님이 아버지요, 그 자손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것은 우리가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천륜이라 그럽니다. 천륜. 이건 끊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왜 못 끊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셨기 때문에 끊을 수가 없어요. 설령 호적에 파도 천륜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버지와 아들, 이것은 우리가 아버지와 가족 간의 관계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이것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주님께서 그렇게 맺어준 거예요. 그래서 임의로 파하기도 어렵고 또 세상이 어렵다고 넘어진 것도 아니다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말은 뭐냐면 내가 너희 왕국을 영원토록 보존하고 인도하겠다. 이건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의 약속이다 그럽니다. 은혜의 약속. 은혜의 약속. 그래서 이 다윗을 보면 내가 이스라엘 백성의 아버지가 되고 이스라엘 백성은 내 아들이 된다. 이 아들은 계약을 맺은 거예요. 계약. 하나님께서 계약을 맺으시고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파괴하지 않는 이 약속은 파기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의 후손들이 죄를 지으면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 어떻게 할 것이냐? 뭐라고 했습니까? 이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인데, 그렇잖아요. 14절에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겠다 그랬습니다. 징계하겠다. 다윗도 굉장히 훌륭한 왕입니다. 훌륭한 왕인데 그 사람 인생도 실패가 있고 하나님 앞에서 해서는 안 될 그런 죄를 지은 사람이다. 솔로몬 어쩌냐? 솔로몬 처음에 잘 나갔습니다. 예. 통일 왕국이에요. 말하자면 다윗일 때는 통일 왕국이 안 됐는데 솔로몬이 와서 통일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가장 강력한 국가를 형성할 때가 솔로몬 시대입니다. 예. 그래서 그런 솔로몬도 처음에는 잘했어요. 나중에 이렇게 잘 되니까 이게 참 문제더라고요. 사람이 잘 나갈 때 그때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고 섬기면 좋은데 역사를 보면 잘 나갈 때 타락을 한다.
잘 나가는 것이 결코 좋은 것이 아니고 그때 가장 우리가 주님을 경외하고 기도하고 조심할 때다. 대개 다 잘 나갈 때 문제가 생깁니다. 솔로몬도 보세요. 여자들한테 마음을 뺏겨가지고 수많은 여자를 거느리고 살았어요. 여러분, 제가 그 열왕기 하상 보면은 솔로몬은 어마어마한 여자들이 많았습니다. 왕후만 600명, 뭐 후궁들은 300명, 하여튼 되게 백제 의자왕이 3,000궁녀를 걸었다는데 어쨌든 간에 그것만 아니라 물질도 어마어마한 물질. 그 당시에는 솔로몬 시대에는 은은 돌처럼 흔한 것이고 금그릇, 금잔 이렇게 마셨다. 모르겠어요. 금잔으로 마시면 커피 맛이 더 좋을란가? <laughs> 잘 모르겠는데. 여러분 금잔으로 커피 마셔봤어요? 한번 마셔보세요. 있어요. <laughs> 또 이 사랑, 부, 권력은 왕이면은 최고의 권력이 오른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대통령이면 최고의 권력이 오른 거예요. 예. 대통령이 얼마나 막강한가 보면은 대통령이 임명할 수 있는 그 자리가 어마어마하네요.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대통령이 할 수가 없어요. 다 인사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 그런 솔로몬도 결국은 나중에 하나님께서 죄악된 일을 함으로 그 다윗 후손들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대로 두지는 않았다. 예, 은혜는 베푸시지만은 지은 죄에 대해서 하나님의 용서를 하시니까 우리가 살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심판과 징계는 서로 다릅니다. 심판을 하게 되면 감옥에 가든지 그렇지 않으면 어떤 그러나 징계는 그렇지가 않아요. 그렇지가 않단 말이에요. 예. 징계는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인생과 사람의 막대기로 처벌한다. 징계를 받습니다. 그러나 그 징계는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라 은혜다 그랬습니다. 은혜다. 은혜의 표현이다 이 말이에요. 은혜의 표현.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하나님이 그랬습니다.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이스라엘 왕조의 제일 첫째 왕조가 뭐예요? 사울 왕조 아니었습니까? 사울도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대단한 사람입니다. 잘했는데 나중에 가서 사울 왕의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보다도 인간을 두려워했다. 이게 참 우리 인간이 범하기 쉬운 하나의 죄입니다. 인간을 두려웠단 말은 인간의 반응, 한국 요즘 여론조사 해가지고 그것이 어마어마한 정치에 영향을 미친다 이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사울도 여론 정치를 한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을 더 중요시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문제는 사울 왕에서 은총을 뺏었다 그랬습니다. 예. 은총이 뭐냐? 헤세드예요. 헤세드. 오래 참으시고 도와주시는 거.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사울도 하나님께서 은총을 베푸셨으면 징계로 갈 텐데 심판을 해가지고 그냥 그 왕위에서 끌어내린 거예요. 예. 왜 그랬는가? 우리는 잘 모릅니다. 잘 몰라. 그래서 여러분이 구약에 보면 노아 시대에 사람들이 얼마나 악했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냥 쓸어버렸어요. 쓸어버렸어. 노아 놔두고 싹 쓸어버렸어요. 그 뒤로 하나님께서, 하나님 아셨지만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뭐냐면, 아, 인간은 쓸어버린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구나. 하나님 아셨지만 우리로 깨닫게 하신 거예요. 이게 잘못하면 그때 그냥 착착착 쳐내려버리면 좋을 것 같은데 그렇게 해서 안 된다고 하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왜 그러냐? 인간은 어려서부터 악하기 때문에 그 악한 그 죄의 뿌리를 없애지 않는 한 그건 어떻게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참 아쉬운 것은 하나님께서 사울 왕조에게 이 헤세드를 베풀었다면 회개하고 그 왕조가 계속 될 수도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빼앗아 버렸다. 이것은 우리는 잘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아는 것은 이 다윗 왕조와 사울 왕조의 차이점과 하나님께서 하신 것은 우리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다윗과 그 왕족에게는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어요. 내가 너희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 아들이 되기 때문에 내가 너희들이 잘못하면 징계를 하겠다. 사람의 막대기로 징계를 해서 또 그 회개케 해서 올바른 사람으로 만드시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다윗 왕조가 살아남은 거예요. 뒤에 보면은 별별 사람들이 다 있습니다. 정말 싹수가 노래, 싹수가 노래인데 그럴지라도 하나님께서 다윗의 등불을 제거하지 않으셨습니다. 왜? 이 약속 때문에. 이 약속 때문에. 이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 네. 은혜 나와요. 나는 이 말에 굉장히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쓸어버린 게 아니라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한다. 징계한다. 이게 심판이 아닙니다. 징계한다. 이 징계는 회개하도록 징계를 하는 거예요. 자기 죄를 깨닫고 다시 주님께로 돌아오도록 징계를 하신다. 히브리서 12장에 보면 징계가 나옵니다. 징계가 나오는데 이 징계는 누구나 다 받는다 그랬습니다. 징계 없이 살아가는 사람 없어요. 여러분 자식들 키워서 잘 알지요. 아무 잘못도 없이 그렇게 큰 사람이 있을는지 잘 모르겠어요. 다 문제아들이 많고. 예. 그래서 징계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저는 우리 할아버지가 우리 집에 뒤에 대밭이 있어요. 대밭이 있는데, 예, 잘못하면 회초리를 끊어오라. 그래서 회초리로 맞고 잘못을 인정하고 그랬는데, 우리 아버지는 회초리가 아니라 그냥 팍 이렇게 <laughs> 때문에 지금 대조적인데, 우리 아버지 방법보다는 우리 할아버지 방법이 성경적이다. 이럴 때는 그냥 자기 성질에 못 이겨서 이게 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하지 마십시오. 이건 성경적이 아니에요. 성경적 아니고 요즘은 때리는 것도 굉장히 참 어려움이 처해 있는데 그것이 얼마나 어쩐지 상당히 헷갈릴 때가 많더라고요. 헷갈릴 때가 많지만은 요즘 체벌을 할 수가 없으니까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그러나 이 성경적으로 보면 어떤 체벌이 필요합니다. 회초리로 맞는 것은 그게 아주 다리가 끊어지거나 그런 거 아니거든요. 그러나 이런 데 귀싸대기를 때리는 것은 잘못하면 귀가 나갈 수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때리는 것은 자기 성질을 못 참기 때문에 그런다 이 말이에요. 매를 이렇게 해오락해서 회초리를 맞으면서 하는 것이 굉장히 성경적이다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이 징계는 하나님께서 하신다 그래서 히브리서도 징계. 그래서 징계를 경홀히 여기지 마라. 경홀히 여기지 마라. 징계라고 하는 것은 내 죄를 깨닫고 회개하도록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징계하신 것이다. 심판이 아니다. 심판이 아니다. 이것이 굉장히 주님의 은혜의 표현이다. 표현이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 12장 보면 징계를 안 받는 사람은, 징계가 없는 사람은 사생하다 그랬습니다. 사생하다. 예, 사생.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는 반드시 징계를 받는다. 그래서 징계를 받을 때 낭망하지 말고, 날망하지 말고, 노여하지 말고 우리의 잘못을 깨닫고 주님께로 돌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 참, 저는 이 말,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예, 여러분 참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표현이고 은혜의 표현입니다. 이것이 없이 어느 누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남을 사람이 있겠습니까? 인간 앞에서는 속일 수도 있고 또 그것을 모면할 수도 있지만은 하나님 앞에서야 여러분이나 나나 모면할 수가 없어요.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는 솔직하게 고백하는 것이 그것이 올바른 거예요. 그게 회개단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무엇을 속일 수 있습니까? 아무것도 속일 수 없습니다.
그래서 회개한다고 하는 것은 나의 잘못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헤세드. 여러분이나 저나 주님의 오래 참으심이 없이는 아무도 살아남을 수가 없다. 사울 보세요. 은총을 빼앗았다. 은총을 빼앗았다. 그러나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 대신에 매를 맞으신 거예요. 우리 대신에 매를 맞으셨다니까요. 그리고 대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인생에서 주님을 더욱더 믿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 내 대신 주님이 맞으셨다. 이게 우리 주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내 대신에 나를 사랑하사 나를 대신해서 죽으셨다 그랬습니다. 죽으셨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를 기억함으로써 우리는 나의 죄를 깨닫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우리가 깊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예수를 믿는다고 그랬어요. 이 예수, 이 예수. 주님의 그 보혈의 피로 주홍 같은 나의 죄를 씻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나는 죄의 세력에서 벗어나고 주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이제 그 죄에서 벗어나서 살 수 있는 가능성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신데도 또 우리가 죄를 범하는 것은 그것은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한 것이고 어떤 점에서는 고의적인 죄인지도 몰라요. 고의적인 죄. 예. 혹은 중독에 빠져가지고 죄인지도 모르고 그렇게 사는지도 모릅니다. 주님께서 우리 인생을 살아갈 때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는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주님께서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는 성령을 통해서 육신의 소욕을 죽이라 그랬습니다. 성령을 통해서 성령의 도움을 받아서 죽이는 것은 내가 해야지 성령이 해주신 거 아니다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 말씀을 생각하는 가운데 제 인생을 한번 이렇게 되돌이켜 봤습니다. 네, 한 74세입니까? 어느 상년을 그렇게 빨리 먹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내 인생을 보면 내가 그 대가를 받았다고 하면 나는 이미 여기 있지 않고 아마 지옥에 있을 거예요. 지옥에. <laughs> 지옥에 있는데 하나님께서 왜 나를 간이식 수술에서도 다 돈 다 대주고 기도받고 그렇게 살려주었을까? 나는 잘 모릅니다. 나는 잘 몰라. 나는 그것이 주의 은혜다 그럽니다. 나 같은 것이 무엇이라고? 이 주의 은혜는 정말 너무너무 큰 거예요. 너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대신 우리가 이 간이식 수술이라는 그 인생의 채찍을 맞은 거예요. 아마 죽을 수도 있었어요. 거기서. 예? 살리신 것은 뭐겠어요? 그 은혜를 나로 하여금 전하도록 하신 걸로 믿습니다. 굉장히 느리지만은 제 자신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변하는 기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전에는 교회도 오기를 별로 그랬는데 지금 거의 일주일 다 교회 나옵니다. 내 기도는 오래 못하지만은 기도를 해요. 기도를 하고, 그건 내가 하고 싶어하는 게 아니라 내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런 마음을 주셔서 오게 되더라고요. 마음을 주셔요. 마음을 주셔야 교회도 나와서 기도하고, 마음을 주셔야 성경도 읽고, 마음을 주셔야 사랑도 베풀고 그러지요. 마음을 주시지 않으면은 인간의 우리 마음이 강팍해지고 강팍해지고 강팍해지면은 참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인생의 채찍을 맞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려 합니다. 이 징계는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입니다. 그래서 징계를 받을 때 낙심하지 말고 기쁨으로 기쁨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징계 없이 하나님의 그 은혜를 우리가 <clears throat> 깨닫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사람마다 그 징계가 다르지만은 감사함으로 받음으로 여러분의 신앙의 인생에 있어서 할렐루야 찬송이 나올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징계를 받을 때 어려워하지 않고 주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징계를 받고 주의 은혜를 생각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주 예수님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